팔십 퍼센트지.
나는 하나가 또 안 못 막 이래야 돼. 아빠. 아빠.
어, 내려갈 건데 조금 내려가는 길이 조금 가팔라요. 어, 물 좀 기다려.
어, 뭐야 여기 뭐야. 물, 물고기 죽어있다.
어, 내가 아까 송이가 있잖아, 만져볼 수 있는데. 만져보세요.
이제 다 왔어.
어, 징그러.
아, 여기에요.
어때?
만져보세요.
이제 나 내려가. 내려갈래? 누가? 수아 이거 이거 대겨야 돼 이거. 만약 못 오냐 언니. 엄청 아니 못 오냐.
말랑말랑 달콤하게 말랑말랑 새콤하게 말랑말랑 쫀득하게
김수아 시점, 김, 김수아 시점, 김수아 시점.
아, 안 돼. 어, 엄마가 도와줄게.
<laughs>
말랑말랑 너무 좋아.
엄마가 도와줄게. 자, 여기 공평하게 써야지.
두근두근 못 참겠어. 어떤 일이 기다릴까 너무 기대돼. 어려워도 괜찮아.
언니를 너무 좋아하네.
내가 함께 해줄게.
네.
용기를 내 말랑 반짝반짝 빛날 거야. 팅팅팅팅 젤리볼 타임.
어, 좋아, 좋아, 젓가락.
티니티니 티니 타임. 티니티니 타임. 모두 함께 노래해. 말랑말랑 달콤하게 말랑말랑 새콤하게
어, 괜찮아. 소고기는 빨가도 괜찮아.
먹어봐. 더, 덜 질려.
빨강물.
덜 질리는 거야, 소고기는.
응. 빨간 게 더 부드러워.
나봐, 엄마 나봐, 나봐, 나봐.
나는
위험하지. 짧은데, 그럼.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에서.
이거 매놓고요?
짧은데, 그럼.
내 매력인 걸 조금 서툴러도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줘.
응, 찍어 먹어. 어, 살짝.
저 원래 많이 가면은 이렇게
말랑말랑 우리 함께
천천히 쏘, 천천히 쏘. 오, 여기 좋은데?
재밌어.
빛나네. 재미없어? 아니야? <laughs> 재밌어?
잠깐 리필을 좀 하자. 리나 아직 입 안 됐지?
그래?
빨강색.
맛있지? 진짜 맛있어? 엄청 맛있어. 위에다 올랐어야 하는 건데 밑에 하나가.
너야 찍어도 잘 안 나와.
아, 위에다.
그래.
되게 오래 하네.
어차피 국수는 쌀국수고 뭔가 그래도 입맛 땡기기는 해야 되니까.
한번
괜찮아, 너도 할 수 있어. 꼭 좋은 일이 생길 거야.
무조건 맛있지?
매일매일 나와 함께하면 행복한 하루 긍정의 힘.
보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수아가 제일 포즈 잘 봐.
나도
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.